안녕하십니까. 오늘 하튜브 아, 작업하는 가운데 우리 에, 서각을 하시는 우리 선생님을 뵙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어, 이렇게 한 카트 올려드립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이 작품이 서각이냐 전각이냐 하니까 전각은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전각 글씨체를 얘기하는 대개 저 뭐 이런 낙관이라든가 또는 저 뭐야 그 어, 도장 같은 거 이런 데 아니야, 작은 게 아니라 이렇게 대개 그 글자가 예를 들어서 이러한 글자들을 얘기할 때 전각.
예예. 아하, 조금 작은 거. 예예. 아하, 그걸 이제 전각이라고, 서각은 좀 규모가 큰.
서각은 이 이렇게 나무 팔에다 여러 가지 새기는 걸 서각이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그걸 합쳐서 다.
아, 그 인장 같은 건 전각이고.
아예 인장 전각은 아니지. 글씨체가 전각이라는 게 있어요.
아, 전서, 전서.
예.
전서를 쓴 거 아닙니까?
전서?
그렇죠.
그렇죠. 그렇죠.
그 전자가 맞춰잖아요.
그렇죠. 예, 예, 예.
이거, 이거 저 입구자 해가지고, 그죠?
조그만 도장 저 쓰는 거고 전각이죠.
아하, 서각은 통칭해서 좀 넓은 의미고, 전각은 그 전서체를 쓴 그런 도장 같은 그런 것이다.
서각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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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
이제 정의가 됐습니다. 에, 하티보도 이 관심이 있다 보니까 서예에, 에, 저도 어릴 때부터 그 추사체를 그 생각하면서 또 본받으려고 하면서 호를 추산으로 짓지 않았습니까? 추사를 생각하는 선산이라 이런 뜻입니다. 자, 오늘 이 선생님이 쓴 글씨를 한번 볼까요? 자, 뭐가 나타나겠습니까? 아, 저 위에는 여인이 막 춤추는 모습이죠.
여기가 여기가 위에, 여기가 위에, 여기가 밑이고,
어, 그러니까 그거 밑이에요?
여기 밑이.
어허, 참 제가 또 실망을, 실수를 했네요. 이 참 글자 보는 사람 뭐 신문을 거꾸로, 들, 거꾸로 들자, 들고 있다 그러더니 한번 여러분도 잘 보세요. 야, 이게 무슨 글자겠습니까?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삼 초 동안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야, 아하, 이제 이제 알 수 있네요. 그죠? 어, 요게 이제 초두변이자 즐거울 낙자가 요렇게 요렇게, 에, 실사죠.
즐거운 낙서, 예, 예, 예. 즐거운 낙서, 예, 예,
실사가 그 변이라 그러나 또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나타나잖아요.
예,
에, 그리고 지, 그 흰 백자가 중간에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나무목이 있는데, 야, 즐거울 낙자입니다.
예, 예.
얼마나 그 즐겁게 뛰어노는 것인지 이 서각 하나에도 예술의 그 경지가 무궁무진합니다. 우리 선생님이, 어, 갖고 계시는, 어, 그러한 그 칼을 뭐라고 그러죠? 조각도? 어떻게?
서각도
서각도. 아, 그렇지. 조각도는 그, 어, 초등학교 때, 예, 그렇죠.
조그만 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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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국민학교 때 하는 걸 <laughs> 이제, 에, 하고, 어, 조각도라 그러고 이건 서각도라고 이렇게 합니다. 망치 한번 보여주세요. 예, 예. 망치.
요만큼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
예, 예. 그러니까 아주 그 누구나 이렇게 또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. 자기 글씨를 가지고. 자, 난 거꾸로 봤는데 저, 제가 또 특기가 거꾸로 보는 거 아닙니까? 뭐 사물을 갖다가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보면 또 재미가 있습니다. 나는 가만히 봐서 처음에 아까 여기서 찍었는데 이게 즐거울 낙자라고 생각했어요. 그렇죠. 나무목이 저 위에가 있죠. 이 나무목이 꼭 사람이 막 춤추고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.
<laughs>
뭐 블랙핑크가 춤을 춘다든가 요새, 예, 아니면은 그 저기 그 저 어, 그렇죠. 아주 뭐 얼렁도얼렁 추는 그런 춤 같기도 하고, 어, 그 자연스러운 춤이 또 거꾸로 봐도 이게 또 예술이 되네요. 그 역발상이라고 합니다. 모든 사물을 또 역발상해서 생각하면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타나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미있게 또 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 서각하는 모습을 잠깐 보시는데 선생님 존함을 좀 여쭤보겠습니다.
이상은, 은, 네.
이상훈, 예, 예, 은, 이상은 선생님, 은.
이상은, 네.
그러면 어떻게 서예를 하시, 하십니까?
뭐 서예, 서예, 서예는 안 하고 주로 서각을 하고 있어요.
아니면 서각을 좀 주로 하십니까? 아, 서각 위주로. 그 어떤 서, 서예와 그 서각의 그 차이랄까? 좀 그 서각의 깊은 맛은,
서예는, 서예는 뭐 붓으로 쓰는 글씨를 쓰는 것 서예라고 그러고, 서각은 그러한 글씨라든가 이런 것을 새기는 걸 서각이라고 그래요.
예, 예. 새긴다.
네.
어, 그런데 아니 좀 그 선생님이 서예도 하셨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
네, 아니요, 서예는 안 했어요.
아, 그냥 서각 위주로. 아니, 이거는 이제 쓰-, 쓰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예, 예. 아니, 제가 쓰는 것도 있고, 또 남의 글을 받아서 하는 것도 있고.
아하. 그러네. 글을 받아서 이제 유명인들의 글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렇죠.
네, 네, 네.
각만 하는데, 그죠? 각을 하는데 이제 정성과 그 예술혼을 담는다 이런 뜻이 있겠네요. 그렇네요. 뭐 좋은 글씨가 있으면은 그죠? 그것을 서각 하는데도 의미가 있고 서예와 서각을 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.
예, 예. 서각하는 분들이 다 서예를 거의 하죠.
그렇죠. 아, 그래서 저기 저, 어, 추사 김정희 선생님은 그 원래 글씨도 쓰고 서각도 하고 또 그 옛날 금, 금석학이라고 해가지고 그 광개토 도-, 대왕비라든가 그 산에 올라가가지고 그런 것도 연구하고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
예, 예.
아, 그분이 그 참 다재다능하십니다. 그러니까 제가 스승으로 모시지 않겠습니까? 우리 선생님 여기 부천의 상동입니다. 예, 작업하시는 가운데 제가 슬쩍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또 한번 그 작업의 한번 묘미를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도 이 기술을 한번 배워가지고 아름다운 예술혼을 일상생활에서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. 좋은 글씨가 있다면은 한번 확대해가지고 그 프린트로 확대하면 됩니다. 음, 복사기로 확대하면 되죠. 어, 그래가지고 이걸, 어, 예술혼을 불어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면은 글씨가 그림이요, 그림이 글씨인 이 예술의 경지에 여러분들도 동참하셔서 글씨를 통한 힐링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이거는 거꾸로고 어, 역발상의 경지에서 본 것이고, 자, 즐거울 낙자 캡처해서 쓰셔도 됩니다. 어, 아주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또 이 그림을 어, 명화로 만드는 그런 기법이 있죠. 스마트폰에 앱을 깔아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. 오늘도 서각의 현장에서 하튜브 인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